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오늘 굉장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이 아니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들이 되었고, 또 나아가서 그 유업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음, 이 아바 아버지라는 음, 이 설교 제목을 정할 때에 난데없이 어느 날 갑자기 홍길동전이 생각이 났습니다. 잘 아시죠? 홍길동은 아버지의 씨를 받았지만은 그 어머니가 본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첩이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어서, 그 분명히 아버지의 씨를 받고도 났지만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그런 참담한 말, 이야기가 우리가 잘 아는 우리의 문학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전혀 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큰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 놀라운 사랑을 받고도 그것을 체험하고도 그것을 깨닫고도 세상으로 나아간 그런 이 현실에 대해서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안타까운 마음을 품고 음, 이제 너희들은 종이 아니다. 그 세상에서 요구하는 율법을 쫓아가지 마라. 율법을 쫓아가면 결국 무엇이 된다? 종이 된다는 겁니다. 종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죠. 배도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장에서는 이제 삼 장에서 말씀했던 너희들은 믿음으로, 또 너희들은 언약으로, 너희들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미 만세 전부터 택하여진 자들이다. 자, 그런 너희들을 이제 오늘 아버지께서 아들로 삼아주셨다는 말씀으로 발전시켜 나갑니다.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말씀을 아침처럼 다 보고 난 연후에 말씀을 강조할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렇게 좀 표시로 박스를 치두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자, 이 구절도 어, 앞에 것과는 완전 대가 되는 내용이죠. 어, 이 부분도 어, 달리 또 표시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요거 밑줄 한번 꺼놓기 바랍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를 대하여 의심이 있음이라. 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이 부분도 밑줄을 한번 꺼놓기를 바랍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아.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구로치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여기 삼십 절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아, 밑줄을 한번 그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본문 내용이 뭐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내용은 참 단순하고 쉽습니다. 우리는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바울은 비유적으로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누구의 아들? 누구다? 사라의 아들 이삭이다라는 거죠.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삭이 어릴 때에 어떻게 됩니까? 이스마엘하고 나이가 한 열 몇 살 차이 나죠. 그래서 그 이삭이 클 때에 사춘기를 접어 들어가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매우 괴롭힙니다. 그렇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내어 쫓죠. 어떻게 보면 참 뭐, 어, 인정 없는 집안이다라고 말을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어, 택함 받은 자와 택함 받지 못한 자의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제 이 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다음이 어떻게 됩니까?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바로 이 점이 성육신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라고 신앙 고백합니다. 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음, 그런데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아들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그분이 친히 이 땅에 성육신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음, 생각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목이 말라요. 그런데 옆에 어떤 분이 어, 목 마르, 목이 되게 말라 보이는구나. 물 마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어, 저기 가면 물이 있어. 절로 가서 네가 물을 떠먹어. 어때요? 좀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조금은 되겠죠. 근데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의 생수가 되어줄게. 어, 그러면서 물을 줍니다. 어느 사랑이 가장 큰 사랑일까요? 나를 위하는 사람, 가르쳐주는 사람, 아니면 직접 생수가 되어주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직접 생수가 되어줘서 주셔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사 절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 즉 육신으로 이 땅에 오게 하신 것은 뭐 때문입니까? 육신으로 있는 자들을 그 죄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졌기 때문에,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 성령님을 우리 마음대, 마음 가운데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무엇이라 부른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은 바로 이 내용과 관계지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 사랑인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율법을 따라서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르는 자는 무엇이다? 종이다라는 종. 그런데 우리도 한때는 그렇게 종처럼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의 풍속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아이가 나면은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기까지는 그 아들을 아들로 인정한다, 인정하지 않는다? 인정하지 않고 종과 같이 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으로부터 모든 것을 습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연령이 차고 때가 되면 어떻게 한다? 아들로 인정하고 유업을 물려준다는 것이죠. 이제 그 이야기를 이스라엘의 풍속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은 좀 음, 연약하여서 마치 종처럼 있지만은, 그러나 어, 그것은 우리가 아직 깨어있지 못할 때, 율법 아래 매여 있을 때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거듭났다면은 우리는 때가 찬 상황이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아서 우리는 아버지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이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또 이렇게 공부 묵상하다 보니까 난데없는 동화가 한 건 생각이 났어요. 어떤 동화였을까요? 어렸을 때는 참 구박받고, 어, 그 함께 있을 때는 어, 종인지 아들인지 구별을 받지 못했지만 때가 차면 어, 이제 나의 고귀한 신분이 드러나게 된다. 안델센의 동화 미운 오리새끼가 생각이 났습니다. 음, 뭐 좀 이상한 생각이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는 정말 세상 사람들로부터 따돌림 당하잖아요. 그 미운 오리새끼 보면 어릴 때 좀 모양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오리새끼들로부터 왕따를 당하죠. 사실 우리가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살다 보면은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불편부당한 대우를 우리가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미운 오리 새끼는 혼자 눈물 짓고 어, 어, 외따로 놀잖아요. 그런데 때가 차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아한 백조가 되어서 뭐 오리들은 그냥 물에서 제대로 날지도 못할 때, 아, 이 미운 오리 새끼는 훨훨 날아서 자기 아름다움을 이제 드러내게 되죠. 바로 우리가 아, 이 땅에서는 정말 미운 오리 새끼처럼 아, 조금 음, 무시도 당하고 어, 천하게 여기질는지는 모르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의 유업을 물려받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러한 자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 아까 제가 어, 표시를 하라 그랬죠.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도 너희를 아시는 바가 되었는데 어찌해서 다시 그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 율법으로 돌아가서 그 율법의 종노릇을 하려고 하느냐. 네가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의 신분을 버리고 다시 종노릇을 하려고 하느냐. 우리 또 이 부분을 보면 또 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아버지 아들로 멀쩡하게 잘 있다가 어느 날 뭐의 유혹이 되어서 물질의 유혹이 되어서 아버지의 재산을 나누어 주십시오. 저는 나가겠습니다 해서 집을 떠나간 탕자처럼 우리가 혹 그렇게 아버지를 배반하고 내 욕심을 쫓아서 세상으로 나아가지는 않는지. 지금 여기 나눈 이 갈라디아 교인들도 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히 인치심을 받았는데도 뭔가 더 좋아 보이고 뭔가 더 편해 보이고 뭔가 더 쉬워 보이고 뭔가 더 있어 보이는 곳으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로서 그 아들로서 진실하게 서 있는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에 가니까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너희들과 내가 만났을 때에 이제 갈라디아 교회를 처음 개척할 때에 그때의 모습을 지금 회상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바울이 어떠했다라는 것을 참 부끄럽지만 고백합니다. 내가 어땠다? 아주 강하고 든든하고 뭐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내가 너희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한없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까? 내가 한없이 부족한, 십삼 절에 보십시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내 상태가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많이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 바울이 그 하나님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에 눈이 어두워졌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제 그 이후로 어 이렇게 안질이 있어서 어 가끔씩 사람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막 이렇게 눈이 나빴다, 이런 이야기가 하나가 있고요. 이 바울의 육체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바울이 이야기했으면 왜 내 몸에 가시가 있노라, 내가 이것을 위해서 여러 번 기도했지만은 내게 있는 것이 내게 족하다고 주님이 이제 그대로 두셨다는 고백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내 육체의 가시가 뭐였는가? 첫 번째는 아, 안질이었을 것이다. 눈에 어떤 뭐 이상이 있었을 것이다. 두 번째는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기 십사 절 이 부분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하였다. 이 말을 볼 때는 뭔가 그 굉장히 이 사람들로 하여금 혐오감을 주는 어, 그러한 육체의 질고를 가졌었겠다. 그래서 어, 혹자는 이것을 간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왜 사람이 이렇게 거품을 머금고 뭐 뻣뻣하게 넘어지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뭐 간질이든 안질이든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육체의 연약함이 사람들 보기에 비아냥거림 또는 조소거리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사람들을 처음 만났을 때 갈라디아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대했다? 천사처럼, 예수님처럼 나를 대했다. 내가 말씀을 전가할 때 그들이 참 내 말씀을 잘 받아주었고 어, 교회를 정말 든든히 세워나갔는데 그때 그 뜨거운 믿음, 그때 나를 그 사랑한 그 사랑이 어디 가서 지금 내가 사도가 아니다라고 너희들이 나를 비난하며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배도의 길을 가고 있느냐. 그리고 그렇게 너희를 유혹하는 자가 어떤 존재냐? 너희를 이간 붙여서 너희로 하여금 저희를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합니다. 즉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려 함이 아니라 세상에 충성하게 하려 하는 것이었다. 자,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이제 어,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바로 결론으로 넘어가 버리겠습니다. 바로 그냥 중간역 두 개 거쳐서 그래도 되겠습니까? 예, 조민숙 권사님 강하게 고개를 끄덕여 주시는데. 예. 그러면은 삼십 절 보십시오. 정말 저는 오늘 어, 삼십 절 말씀을 강조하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굉장히 단호한 말씀이죠. 오늘 만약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과 과감하게 결별해야 됩니다. 가까이 하지 말라가 아니라 아예 내어 쫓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적극적이죠. 혹시 우리 신앙생활에 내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어가는 데 있어서 나를 유혹하고 내 신앙을 훼방하는 음, 그런 것들이 있다면은 무엇인지 우리 지금 한 열 가지만 써봅시다. 주보에 여백에 잠도 깨실 겸 그리고 써셔서 그거를 우리가 오늘 기도를 통해서 과감하게 내어 쫓아버립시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맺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열 가지가, 아유, 목사님 제가 무슨 그 열 가지나 있겠습니까? 저는 목사님 보시기보다도 훨씬 더 괜찮은 사람입니다. 세 가지만 쓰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 뭐, 세 가지도 생각이 안 난다. 그럼 한 가지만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까이 하지 마라가 아니라 내어 쫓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정말로 나의 신앙생활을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은 오늘 이거 정말 우리가 함께 결단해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유혹을 받아서 흔들리지 말아야 되겠죠. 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딱 입고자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은 우리 그거 과감하게 결별해야 됩니다. 어, 내어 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공동체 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이것이 방해가 되어서 공동체 생활에 지장이 되고, 또 이것이 방해가 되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예, 정말 하나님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 그 예배전 찬양에 나보다도 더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이라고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부분 있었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까 우리 찬양 고백 속에 또 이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어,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어, 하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신데, 그런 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 그 구속의 은혜로 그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우리의 생수가 되어주시고 어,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셨는데, 속량해 주셨는데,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거 몇 개 아니면 한 개 정말 못 내려놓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내려오셨는데, 어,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뭐 하나님 전 양보할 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오늘 저는 알지 못합니다. 뭐 제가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쓰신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오직 여러분들만이 아실 뿐입니다. 써둔 거 가지고 오늘 삼십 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는 것을 방해하는 자입니다. 왜? 그 자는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마지막 날 불못에 빠져서 심판받을 대상입니다. 그 마귀가 지금 왕노릇하면서 나를 섬겨라, 나를 따르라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유하는 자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언약을 따라서 낳고 성령을 따라서 낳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따라 난 종의 아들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세상적 지식과 세상적 판단, 세상적인 문명을 쫓아서 우리가 그것을 쫓아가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육체를 따라 난 사람들이 가는 길이고, 우리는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복음 위에 굳게 서서 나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요소가 있다. 그거 우리 과감하게 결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함께 지금 주보에 기록하신 것, 나만 아는 거잖아요. 이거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하나님 결단합니다. 이 시간 과감하게 내어 쫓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셔서 마지막 심판날에 건져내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이 땅의 것을 향하여 머뭇거리거나 뒤돌아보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예시로 보여주신 귀한 말씀 중에 소돔 땅을 떠나 멸망의 도성을 떠나 구원받던 아버지 하나님 롯의 가족 중에 그 아내가 뒤를 돌아보므로 세상에 대한 미련을 끊지 못함으로 내 가진 것을 온전히 내려놓지 못함으로 떠나야 할 것을 떠나지 못하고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쫓아야 할 것을 쫓아내지 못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가 징계를 받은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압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열린 가족들 내 속에서 걸림돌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가로막았던 이제 그 검은 장막을 찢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내어 쫓는 우리 열린 가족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